오늘 소개해드릴 테크펀은 수중 정원 니모스 가든입니다. 이탈리아 북부 리비에라의 작은 해양도시 놀리 앞바다 속에 만들어진 니모의 가든은 마치 영화의 한 장면을 보는 듯한 경이로움과 신비로움으로 넋을 놓고 보게 되는 시설입니다. 수중 정원이라고 해서 해초를 떠올릴 수 있겠지만 니모의 가든은 놀랍게도 상추, 딸기, 토마토, 바질 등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야채와 과일을 재배하는 채소밭입니다. 해변에서 50여 미터가량 떨어진 바닷속에 세워진 6개의 수중돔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컵을 뒤집은 상태로 물속에 밀어넣으면 공기가 들어있는 것과 같은 원리로 바닷속에 집어넣어 고정시킨 장치입니다. 정원의 구조 특성상 잠수부가 수심 약 10m가량의 바닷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거대한 돋보기 역할을 하는 아크릴돔을 이용하여 놀랍게도 자연광을 이용하여 식물을 재배하며 나선형의 배관을 통해 비료를 주고 있습니다. 2012년 이탈리아의 잠수 장비 업체 오션리프 그룹이 최초로 개발하기 시작하였으며 내륙 지역에 비해 농업 환경이 열악한 해안 지역에서도 안전한 농업 식물을 재배하기 위해서는 날씨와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는 바닷속이 더 나을 거라는 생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아직은 경제성이나 재배 방법론적으로 획기적인 성과를 거두지는 못했지만 대부분의 농산물을 수입에 의존하는 국가에서 큰 관심으로 지켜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테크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